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상 13장입니다. 구약성경 열왕기상 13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536면 536면 열왕기상 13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13장 1절부터 하나님 말씀 이 시간 교독합니다. 보라, 그때에 하나님의 사람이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유다에서부터 벧엘에 이르니 마침 여로보암이 제단 곁에 서서 분향하는지라.
하나님의 사람이 제단을 향하여 여호와의 말씀으로 외쳐 이르되 제단아 제단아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다윗의 집에 요시야라 이름하는 아들을 낳으리니 그가 네 위에 분향하는 산당 제사장을 네 위에서 제물로 바칠 것이요 또 사람의 뼈를 네 위에서 사르리라 하셨느니라.
그날에 그가 징조를 들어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징조라. 제단이 갈라지며 그 위에 있는 재가 쏟아지리라 하매
여로보암 왕이 하나님의 사람이 벧엘에 있는 제단을 향하여 외쳐 말함을 들을 때에 제단에서 손을 펴며 그를 잡으라 하더라. 그를 향하여 편 손이 말라 다시 거두지 못하더라.
하나님의 사람이 여호와의 말씀으로 보인 징조대로 제단이 갈라지며 재가 제단에서 쏟아진지라.
왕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말하여 이르되 청하건대 너는 나를 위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여 내 손이 다시 성하게 기도하라. 하나님의 사람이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니 왕의 손이 다시 성하도록 전과 같이 되니라.
왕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이르되 나와 함께 집에 가서 쉬라. 내가 네게 예물을 주리라.
하나님의 사람이 왕께 대답하되 왕께서 왕의 집 절반을 내게 준다 할지라도 나는 왕과 함께 들어가지도 아니하고 이곳에서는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리니.
이는 곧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떡도 먹지 말며 물도 마시지 말고 왔던 길로 되돌아가지 말라 하셨음이니이다 하고.
이에 다른 길로 가고 자기가 벧엘에 오던 길로 돌아가지도 아니하니라.
아멘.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말들이 자주 등장하곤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들이라는 이 단어가 어떤 경우는 한 사람의 인생 전체를 드러내고 보여주는 의미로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단어가 쓰여지게 됩니다. 구체적으로 성경에 하나님 사람이 굉장히 많이 등장하지만 직접적으로 하나님의 사람 누구누구라고 명칭되는 사람들은 그렇게 많이 등장하지는 않습니다. 제가 찾아본 것에 따르면 하나님의 사람 다윗, 하나님의 사람 모세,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 정도로 하나님의 사람들에 대한 그런 부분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사람과 자기의 이름이 함께 거명되는 사람들은 그의 삶의 전 삶을 통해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의 사역을 감당했던 사람들을 성경은 주로 하나님의 사람 누구누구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전 인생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져서 그 하나님의 일을 위해 쓰임 받는다는 것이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모세나 다윗이나 엘리야나 엘리사나 이런 사람들은 자신이 하나님께 부름받은 그때부터 하나님의 사람으로 선정되어서 그의 일생을 하나님께 드리는 삶을 살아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의 인생 가운데 때로는 모세처럼 하나님께 실수하고 다윗처럼 하나님께 실수하기도 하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람들은 자신의 사명을 위해서 실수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일어나서 하나님의 역할을 감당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그렇지만 대다수의 성경에 등장하는 이 하나님의 사람들의 모습은 오늘 성경에 등장하는 이 하나님의 사람처럼 이름이 없이 등장합니다. 그들의 이름 자체를 거명할 필요가 없음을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일시적으로 아니면 이례적으로 감당하기 위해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특정한 목적과 특정한 시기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우셔서 그들에게 사명과 역할을 맡기시고 그 역할이 사라지고 나면 그들은 이름도 없이 사라져야 될 그런 자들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도 모세나 다윗처럼 엘리사처럼 하나님의 사람으로 부름받아 전 인생을 하나님께 드려지고 헌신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는가 하면 어떤 이들은 오늘 성경에 등장하는 바로 이 하나님의 사람처럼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자기의 생명을 걸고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다가 아무도 알아주지 않고 아무도 기억해주지 않는 바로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통칭적인 명칭으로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어쩌면 우리 인생이 그렇게 살아가는지도 모릅니다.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 분명히 맞지만 아무도 나를 기억해 주지 않고 나를 알아주지 않고 내가 누구인지 내가 무엇을 했는지 아무도 알지 못한 채 그냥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그 명칭으로 불려지는 그런 사람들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들어서 특정한 시대에 특정한 목적을 위해 나를 쓰시되 내 이름이 드러나지 않고 내가 어떤 일을 했는가가 남들에게 보여지지 않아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부름받기 위해 준비하고 기도하고 쓰임받아야 한다는 겁니다.
당장 오늘이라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부르셔서 하나님의 사람이 누구누구야, 너는 어떤 일을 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우린 그 일을 받았을 때 하나님, 일을 하면 내 삶에, 내 커리어에 도움이 됩니까? 일을 하게 되면 내 삶에 유익이 있습니까? 내 이름이 세상 가운데 드러납니까? 일을 통해서 하나님 나에게 어떤 보상과 은혜를 주시겠습니까? 이런 등등의 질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뭔가를 하시겠다고 말씀하실 때 하나님, 제가 그 일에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생명 걸고 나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오늘 성경에 등장하는 이 하나님의 사람을 보십시오. 이 하나님의 사람을 움직이는 동력이 무엇인가를 오늘 성경은 거듭 반복해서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는데 1절 보라 그때 하나님의 사람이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유다에서부터 벧엘에 이르니라고 얘기합니다. 이 하나님의 사람이 여호와의 말씀이 그의 삶의 동기가 되어 그의 삶을 움직입니다. 특별히 유다에서 벧엘이라고 할 때 결국 남왕국 유다에서 북왕국 이스라엘 쪽으로 지금 그가 가고 있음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의 삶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의 삶에 움직이는 동력이 되었고, 뿐만 아니라 2절 말씀에 하나님의 사람이 제단을 향하여 여호와의 말씀으로 외쳐 이르되, 하나님 말씀 때문에 그가 갑니다. 2절 말씀에는 여호와의 말씀 때문에 그가 외쳐 이릅니다. 그런데 그 외쳐 이르는 말이 어떤 말인가 하면 2절 후반부에 보면 다윗의 집에 요시야라 이름하는 아들을 낳으리니 그가 내 위에 분향하는 산당 제상을 내 위에서 제물로 바칠 것이요 또 사람의 뼈를 네 위에서 사르리라 하셨나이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는 역할을 그에게 하나님이 주신 겁니다. 그것도 여로보암이라는 악한 왕에게 그 일을 해야 하는 겁니다. 이 일은 생명을 걸어야 될 일임을 이야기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서 그가 넘어가서는 안 되는 아마도 그 경계를 넘어가게 되었고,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서 외치면 안 되는 자기의 생명이 위협받는 그런 하나님 말씀을 전해야 될 그런 자리에 이르기도 하였고, 더 나아가서 여호와의 말씀 3절에 그날에 그가 징조를 들어 이르기를 이는 여호와의 말씀하신 징조라. 여호와의 말씀에 따라 보여줄 징조를 세상에 드러내는 그 역할을 감당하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사람들의 그 삶의 가장 중요한 원동력이 뭔가를 보여줍니다. 하나님 말씀, 여호와의 말씀이라는 겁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따라 그의 삶이 경계를 넘어가고, 여호와의 말씀에 따라 외치지 말아야 될 말씀을 외치기도 해야 되고, 여호와의 말씀에 따라 세상 속에 드러나지 않는 그 징조를 보여주는 그 역할을 감당하는 사람들, 이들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 하나님의 사람들은 9절 말씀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떡도 먹지 말고 물도 마시지 말고 왔던 길로 되돌아가지 말라 하셨나이다. 어떤 보상도 그의 삶 속에 받아서는 주어져서는 안 됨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끝까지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해야 됨을 이야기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이만큼 일을 했으면 하나님 내 인생 가운데 이런 보상 정도는 줄 수 있지 않습니까? 떡 정도 먹을 수 있고 물 정도 마실 수 있지만 하나님이 특별한 목적을 위해 세우신 자들의 인생 가운데는 그것조차도 하나님께서 때로는 허락하지 않을 때가 있다는 겁니다. 대신에 하나님 요구하는 단 한 가지입니다. 순종. 어떤 상황에도 내 말에 순종하라고 말씀하시는, 어떤 의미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지지만 내게 주어지는 것이 하나도 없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 땅 속에 서겠느냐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때론 우리를 이 땅 속에 세우셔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보내십니다. 하나님 말씀을 내 입에 담아 주셔서 넘어가서는 안 될 경계를 넘어가기도 하고, 하나님 말씀을 내 입에 주셔서 때로는 이 말을 하게 되면 내 삶의 위협과 어려운 문제가 찾아옴에도 불구하고 이 말씀을 외치라고 말씀하시고, 또 하나님 말씀을 내 속에 주셔서 나를 통해 하나님의 징조가 드러나는 통로로 사용하시기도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물도 떡도 먹을 수 있는 그런 권리와 은혜를 허락하지 않고 왔던 길로 오지 말고 다른 길로 되돌아가라고 하시면서 숨고 피하고 도망치는 삶을 살라고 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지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순종해야 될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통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라는 겁니다. 세상 속에는 아무것도 드러나지 않고 아무것도 보여주지 않고 내가 보기에는 어떠한 유익도 내 삶 속에 없어 보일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시고 내게 사명을 주시고 나를 보내신다면 우린 그 하나님 때문에 순종하며 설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나를 기억하신다는 것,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신다는 것, 그것이 우리 일생일대의 가장 큰 은혜입니다. 이 말은 다시 말해 나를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웠다는 이 말은 하나님이 나를 인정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심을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분명하게 하나님의 사람의 포지션을 우리에게 말씀하는 겁니다. 세상이 인정하지 않아도, 세상이 너에게 보상하지 않아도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이 인정하고 하나님이 보상하신다라는 말씀이 등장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하루 삶을 시작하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길을 걸을 수 있는 용기와 결단을 주시기를 기도해야 됩니다.
아무도 알아주지 않고 아무도 기억해 주지 않고 어떤 보상이 내 삶 속에 없을지라도 하나님의 사람으로 내가 순종하여 내가 갔던 길과 다른 길로 돌아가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기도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또 한 사람의 하나님의 사람이 등장하죠. 그 사람은 여로보암이라는 사람입니다. 이 여로보암도 시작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의 전 인생을 함께 하고 싶어서 하나님의 사람 모세처럼, 하나님의 사람 다윗처럼, 하나님의 사람 여로보암으로 그를 세우신 겁니다. 근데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졌는데 이 여로보암이 변질되죠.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 땅의 삶을 살기 원치 않고 내가 이 땅 속에 왕으로 세워져서 사람들의 사람처럼 사람들이 원하는 것, 또 사람들의 인정을 받는 삶, 사람들이 기뻐하는 삶, 또 사람들이 나를 중심으로 모여들기 원하는 그 삶을 꿈꾸며 그러한 길로 걸어가게 됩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이었던 여로보암이 어떤 일이 벌어진가를 보십시오. 오늘 성경 말씀 4절 말씀에 하나님의 사람이 그에게 말을 하자 그가 이렇게 얘기하죠. 4절, 제단에서 손을 펴서 그를 잡으라고 소리칩니다. 아마도 그를 잡으라는 말은 그가 심판의 메시지를 증거할 때 여로보암이 분노가 참지 못하여서 그를 잡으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다시 말해 하나님의 사람이었던 여로보암에게 하나님 말씀이 그에게 자기의 귀를 통해 다른 사람의 입을 통해 그에게 주어진다면 그의 삶이 잡는 것이 아니라 회개해야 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었던 그가 잘못된 길에 서 있어서 하나님이 누군가의 하나님의 사람의 입을 통해 그에게 경고하고 말씀하실 때 다윗처럼 그의 삶이 하나님께 엎드리고 회개하며 돌이켜야 됐지만 그런 그를 잡으라고 합니다. 얼마나 그의 마음이 굳어버렸는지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서는 마음이 아니라 그를 붙들어서 징계하고 징벌하겠다는 생각을 가지죠. 철저하게 인간적인 감정과 생각으로 그의 삶이 채워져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만 있는 것은 아니죠. 6절 말씀에 그의 손이 이 일 때문에 편손이 말라버리는 일이 일어나게 되자 6절에 그가 하나님의 사람에게 말을 합니다. 청하건대 너는 나를 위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여 내 손이 다시 성하게 기도하라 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부름받았지만 그에게 하나님이 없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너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해서 은혜를 달라고, 은혜를 구해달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로 하나님의 사람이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니 왕의 손이 다시 성하여 전과 같이 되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에서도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보았고 기적이 그의 삶 속에 일어났음에도 불구하고 여로보암은 여전히 회개하지 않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심지어는 7절 말씀에 왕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이르되 나와 함께 집에 가서 쉬라, 내가 네게 예물을 주리라 라고 얘기합니다. 눈에 보이는 사람에게 집중하고 하나님께 집중하지 않고 하나님께 회개하지 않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한때 하나님의 사람이었던 여로보암은 철저하게 하나님이 사라져버리고 사람들의 왕이 되고 자신의 권력과 힘을 통해 사람들을 지배하고 군림하고자 하는 그런 왕으로 세워진 이후에 그의 마음이 딱딱하게 굳어져서 그의 삶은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지만 그의 삶은 회개하지 않고 눈에 보이는 하나님의 사람을 주목하지 하나님을 주목하지 않는 그 삶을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도 하나님의 사람으로 한때 살아가더라도 우리의 삶이 변질되면 여로보암처럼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한때 세워졌지만 내 삶이 변질되고 나면 하나님의 경고의 메시지 내 속에 드릴 때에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분노하고 잡으라고 소리치는 삶이 되는가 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직접 내가 경험했지만 회개하지 않고 누군가를 회유하려고 하고 하나님보다는 하나님의 사람에 집중하며 그 사람을 회유하고 예물을 주고 뭔가를 줘서 또 다른 정보, 또 다른 은혜를 구하려고 하는 인간적인 욕심이 드러나는 인생으로 변질되고 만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이 땅 속에 보냄받아 하나님의 사명 감당하고 어떤 보상도 없이 사라지는 하나님의 사람의 모습과, 한때 하나님의 사람을 부름받았지만 하나님의 사람의 역할을 감당하지 않고 자신의 왕국을 건설하며 자신이 이 땅 속의 왕이 되어 하나님보다 높은 위치에 서서 하나님 말씀을 하지만 그 자를 잡으라고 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주어지지만 회개하지 않고 회유하려고 하고, 하나님보다는 사람을 보고 그 사람이 집중하고 있는 바로 여로보암 같은 혹시 우리의 모습은 아닌가를 돌아봐야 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사람을 이 땅 속의 삶을 살기 원합니다. 어떤 보상도 없고 아무도 기억해 주지 않아도 때론 이 일 때문에 내 삶에 위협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할지라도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부름받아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주의를 감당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해주시기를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혹여나 만약 하나님 사람 부름받았지만 여로보암처럼 우리의 삶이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이 아닌 사람에게 집중하며 인생의 삶을 살아가고 있다면 다윗처럼 모세처럼 돌이켜서 다시 하나님의 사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기 위해서 기도하는 여러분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신 말씀 기억하며 함께 시간 기도하기 원합니다. 주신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살아가기 위해서 기도하십시다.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아무도 알아주지 않고 위협당하고 도망쳐야 되고 때로는 아무런 보상도 주어지지 않는 하나님의 사람의 길이지만 하나님 나를 선택하시고 나를 보내신다면 순종할 수 있는 믿음 주시기를 기도하십시다. 내 일생에 단 한 번이라도 하나님의 사람으로 주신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해주시기를 기도하십시다. 여로보암처럼 변질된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서 회개조차도 하지 않고 은혜가 주어져도 은혜를 은혜로 받지 못하고 하나님보다 사람에게 집중하는 인생의 삶을 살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 경고의 메시지에 돌이킬 수 있는 열린 마음, 부드러운 마음을 내세해 주시기를 이 소리 한 목소리 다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